네. 이번 주에 우리는 예, 묵상 운동의 이십오 응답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今週私たちは黙想運動のにじゅうごじの答えに挑戦をしています。
네. 여러분, 에, 믿음이 어, 시작되고 또 믿음이 자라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되지.
皆様、信仰が、信仰を始め、また育っていくためには神様の御言葉を聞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에, 그 신앙생활을 이렇게 오래 했어도 하나님 말씀을 전혀 배우지 못한 사람은 신앙 성장이 되지 않습니다.
信仰生活を長い間していても、神様の御言葉を聞いていかなければ成長はしていきません。
예, 그러나 신앙생활의 시작부터 예, 하나님 말씀을 잘 배워가는 사람은 믿음이 아주 견실하게 아주 어, 잘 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ですが、信仰生活を始めたと、始める時から神様の御言葉を聞き、信仰、信仰をしっかり持っていくと、信仰が育っていきます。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에 이렇게 새신자가 오면은 에, 성경 공부를 할 것을 꼭 제안드리죠.
新しい家族の方が来られると必ず聖書の勉強をしましょうとお話しします。
예, 어떤 분은 그걸 잘 따라서 믿음이 자라는 분이 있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그걸 잘 어, 하려 하지 않습니다.
ある方は御言葉を聖書の勉強をしながら信仰が育っていきますが、聖書の勉強をしていかない方は信仰が育っていくことが難しいです。
예, 결국 말씀을 잘 배우는 사람이 아주 어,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結局、御言葉を学んでいく人が信仰の人として成長をしていかれます。
자, 이번 주에는 우리가 어, 세 가지 단어를 잘 이해를 해야 되겠어요.
今週私たちはみっつの単語を正しく理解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예, 첫 번째는 예, 하나님을 아는 예, 지식에 대한 겁니다.
いちばんめは神様を知る知識に対してです。
예, 두 번째는 어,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 미래를 볼 수 있는 어, 눈을 열어주죠.
にばんめに、その神様の知識を知っていく人に神様が未来を見る目を与えてくださいます。
그래서 미리 알고 어, 미래를 대비해서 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능력이 생깁니다.
あらかじめ知って、ことが起きたときに退避していく、解決していくことを学んでいきます。
네, 그렇게 지식을 가지고 어, 행하는 능력을 갖는 걸, 그걸 지혜라고 합니다.
そのように知識を持って行っていく力を持つことを知識と言います。
네. 그리고 현재 모든 것을 볼 때 올바르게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하지.
現在すべてのことを見るときに正しく見る目が必要です。
어, 지식과 지혜를 가진 사람은 현재 모든 일들, 또 모든 사람을 보는 에, 올바른 눈이 생깁니다.
知識と知恵を持っている方は、現在起きていること、またすべての人を見るときに正しく見る目が、正しく理解することができます。
네, 그렇게 분별하는 능력, 또 통찰하는 능력, 이해하는 능력, 그것을 에, 명철이라고 합니다.
分別する力、洞察する力、理解する力を見て分別力と言います。
자, 그러니까 어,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거기에서 받는 지혜와 그 지식과 지혜를 바탕으로 하여 모든 것을 제대로 분별하는 명철을 갖는다는 것은 그 인생의 최고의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分別力を持って洞察力を持つ、その英知を持っている人は人生が素晴らしい人生になります。
자, 교회를 다니면서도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얻는 그 지혜, 그리고 명철을 얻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 사실 신앙생활이 안 됩니다.
教会を知っていく知識、神様の御言葉を通して知っていく知恵、その英知を得ることができなければ、信仰生活を正く、正しくしていくことは難しいです。
예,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 그 세 가지를 선물로 받을 수가 있어요.
神様の御言葉を愛する人がそのみっつの賜物を得ることができます。
그래서 여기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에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詩編ひゃくじゅうきゅう編きゅうじゅうなな節を見ると、私はあなたの律法をどれほど愛していることでしょう。私は絶え間なくそれを、それに心を砕いています。と記されています。
또 구십팔 절에 보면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きゅうじゅうはち節を見ると、あなたの戒めは私を敵よりも知恵あるものとします。それと、それはとこしえに私のものです。
그렇죠. 그것이 바로 말씀의 지식에서 오는 지혜와 명철입니다.
それが御言葉の知識から来る知恵と英知です。
구십구 절에 보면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きゅうじゅうきゅう節、私はあらゆる死に勝って目覚めたものです。あなたの定めに心を砕いているからです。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主の英知を守ることによって、主のあなたの命令を守ります。
그렇습니다. 여러분, 에, 세상적인 지식을 많이 가진 스승들, 그리고 세상 경험을 많이 가진 노인, 그들보다도 더 분별을 잘하고 다 통찰력 있게 꿰뚫어보고 더 이해를 잘하는 그 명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얻는 지식을 가진 사람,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지혜를 가진 사람, 그 사람이 얻을 수 있는 겁니다.
世の中の知識を持っている人と言います。また、世の中の経験をたくさん人を老人と言いますが、その人たちよりも分別力ができて、また深く洞察できることが悟れます。そして知恵と英知を持って神様の御言葉によってそれが成し遂げていきます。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얻는 지식과 지혜와 명철을 가진 사람은 여기 오늘 성경에 백일 절에 나온 것처럼 악한 길로 가지 않게 됩니다.
神様の御言葉を通して知識と英知を得た人は、ひゃくじゅうきゅう編ひゃくいち節を見ると、悪の道を歩みません。
또 말씀의 그 능력을 이미 체험했기 때문에 절대로 말씀을 떠나지 않습니다.
また、御言葉を通して体験をしていますから、御言葉から離れることはありません。
그러면서 거짓 행위, 즉 틀린 길을 미워하게 돼 있습니다.
そして結局は間ち、ま、さ、間違った道を憎むようになります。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에 주의 말씀의 맛이 어찌 내게 그렇게 단지요 꿀송이보다 더 다니이다.
詩編ひゃくじゅうきゅう編ひゃくさん節のを記した記者、記者を通してみると、あなたの王政を味わえば、私の口に蜜よりも甘いことでしょうと記しています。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우리는 지혜와 명철이라는 어마어마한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私たちは神様を知っていく知識を通して、知恵と英知を得る素晴らしい力が与えられます。
잠언엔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지혜와 명철을 얻는 것이 은금을 얻는 것보다 더 낫다고 그러죠.
箴言で知恵と英知を得ることは、金銀を得るよりも高貴だと言っています。
예. 얼마든지 지혜와 명철을 가진 사람은요, 사람을 움직일 수 있고 또 모든 물질도 움직일 힘이 생깁니다.
知恵と英知を持っている人は、人々もまた物質も動かす力が与えられます。
자, 우리 성도님들은 진짜 사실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여서 하나님의 보좌에서 주시는 그 지식과 명철과 지혜를 충만히 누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誠に実質的に深く黙想して、神様が与えてくださる知識と英知と知恵を身につけることを願います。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なぜでしょうか。神様は言葉によってすべて万物を創造されたからです。
그리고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다고 했어요.
そしてその御言葉のうちに命があります。
바로 사람들의 빛이라고 했죠.
それは人々の命の光です。
자, 바로 예수님은 어두운 이 세상에 하나님이 보내시는 참빛으로 오신 겁니다.
イエス様はこの世の中の闇を照らすために来られた誠の光です。
자, 하나님이 에, 은혜를 준 사람에게는 그 참빛을 받아들이는 축복이 임하죠.
神様が恵みを与えた人には、それを受け入れる誠の光が臨みます。
그러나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참빛을 싫어합니다.
ですが、救われていない人は、その光を嫌います。
그래서 가짜 빛을 붙잡고 있는 거죠.
そして偽の光を握っています。
예. 그래서 참빛이 와도 영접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ですから、誠の光が来ても受け、受け入れをしないと言われています。
왜냐? 어둠을 더 사랑하니까.
なぜですか。それは暗闇をもっと愛するからです。
그러나 그 참빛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ですが、その誠の光を受け入れる人々がいます。
그들은 죄와 사망의 권세, 사단의 권세에서 해방받죠.
その人々は罪と死の権威、サタンの権威から解放されます。
그래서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습니다.
そして神様の子供になる権威を得ます。
예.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어요.
ヨハネはち章じゅうに節を見ると、イエス様はおっしゃいました。私は世の光である。私に従う者は暗闇の中を歩く命の光を持つと言われました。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사람 속에는 생명의 빛이 들어옵니다.
そうです。イエス・キリストに出会った人には命の光が放たれます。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어디서 만납니까?
皆様、イエス・キリストをどこで出会いますか？
바로 성경을 통해 만나는 겁니다.
それは聖書を通して出会います。
왜냐하면 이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なぜでしょうか？聖書はイエス・キリストに関して記されている書物です。
예, 이 성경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전하고 있고 그 사실을 믿, 믿는 자가 구원받게 해놨습니다.
聖書はイエス、イエスがキリストであるということを伝達します。それを信じる人には救いが与えられます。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야, 세상의 어떤 지식보다도 최고의 지식은 바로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라고 했어요.
と、パウロは世の中の最高の知識はイエスがキリストであるということを知る知識だと言われました。
그래서 저는 늘 이런 기도를 합니다. 제가 주님, 주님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私は常にこのように祈ります。神様、私は神様のことをもっと知ることを願います。
주의 말씀을 열어서 묵상할 때에 주님을 더 알게 하옵소서.
神様の御言葉を黙想するとき、神様をもっと知るようになりますように。
예, 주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실 때 우린 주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겁니다.
神様が私たちの目を開いてくださるとき、御言葉を悟るようになります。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속에 말씀을 묵상해야 되겠구나. 너무 중요하구나. 이 마음이 딱 들어가 버려요.
今日、信徒さんたちが御言葉を黙想しなければならないという、その心が生まれなければなりません。
그러면 그 사람은요, 늘 말씀에 대한 목마름을 갖게 돼 있습니다.
すると、その人はいつも神様の御言葉に対してる、対しての飢え渇きがあります。
그건 영적인 목마름이죠.
それは霊的な飢え渇きと言います。
참 놀라운 것은 주일날 분명히 들은 말씀인데 똑같은 걸 다시 듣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驚くべきことは、主日に聞いた御言葉を再び聞くんですけど、それがとても幸せ感を感じます。
그래서 제가 우리, 우리 교회 설교는요, 한 열 번은 듣도록 그렇게 설교를 합니다.
私は講壇のメッセージを信徒さんたちがじゅっかい聞くようにと思います。
예.
제대로 응답받는 사람은요, 우리 교회 메시지를 한 열 번씩은 들을 겁니다.
正しく答えを受ける方は、講壇のメッセージをじゅっかいは聞かれると思います。
한 번 듣고 딱 마는 사람은 거의 응답 못 받을 겁니다.
いっかいだけ聞いた方は、ほとんど答えを受けることが難しいです。
예, 왜냐하면 이 메시지가요, 그, 들으면 들을수록 계속 깨달아져요.
なぜですか？メッセージを聞けば聞くほど悟りがあるからです。
음, 제가 그런 메시지라고 해요.
私はそのようなメッセージをしています。
예, 그러니까 예, 보통 사람들은 잘 못 알아듣습니다.
ですから普通人々はよく悟れないと思います。
예, 성령께서 이렇게 깨닫게 하는 사람들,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알아듣게 돼 있어요.
聖霊様が働かれる人、また御言葉を従っていこうという人々には悟りが、悟りが生まれてきます。
자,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한 지식과 지혜, 명철이 생기면 어떤 응답을 받게 될까요?
皆様に神様の御言葉を通して与えられる知恵と知識と英知が与えられると、どのようなことが起きるでしょうか。
여러분은 이 세상의 시간 이십사, 그 이십사 속에 있는 서밋들 위에 있는 서밋이 될 수 있습니다.
皆様はこの世の中のにじゅうよんのサミットにいる、その上のサミットになります。
세상 서밋들이 못 본 것을 보게 됩니다.
世の中のサミットが見れなかったことを見るようになります。
예, 현장에서 전문가라고 하는 그 서밋들이 못 본 것을 여러분이 보게 됩니다.
現場の専門家って言われているサミットの人々が見れないことを現場で皆様は見るようになります。
예, 이 흑암의 능력을 입어가지고 어, 그 올라선 네피림 같은 그 흑암 서밋들이 못 보는 미래를 여러분이 보게 됩니다.
暗闇の力を得て登ったネフィリムの人々の暗闇の勢力が見れない、その見れないことを皆様は見るようになります。
그래서 여러분은 정확하게 답을 주는 사람이 되는 거죠.
皆様は正確に答えを与える人になります。
잠언 이 장 육 절에 우리 하나님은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신다고 그랬어요.
箴言に章のろく節を見ると、神様は知恵と知識と英知をその人の口を通して与えると言われています。
그러니까 어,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 어, 주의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줘서 어, 자녀들이 예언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또 늙은이들은 꿈을 꾸게 할 거라고 했습니다.
言語録に章のじゅうなな節を見ると、神様は息子、私の霊をすべての人に注ぐ。あなたたちの息子と娘は預言し、若者は幻を見、老人は夢を見ると言われます。
자, 그 증거가 에, 주의 성령으로 충만했던 요셉이죠.
その証拠は、主の聖霊に満たされていたヨセフでした。
그러니까 불신자 바로왕이 요셉을 딱 쳐다보자마자 요셉의 답변을 듣자마자 야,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어찌 찾을 수 있겠는가 그랬어요.
ですから、未信者のファラオはヨセフを見たときに、このように神の霊が宿っている人がいるだろうかというふうに言われました。
왜냐하면 요셉이 애굽의 앞으로 임할 칠 년의 풍년, 그 뒤에 올 칠 년의 흉년, 이걸 다 알, 알, 알게 됐거든요. 다 맞췄거든요.
なぜでしょうか。エジプトに臨む今後ななねんかんの表年、きゅうねんと、そしてその後のななねんかんに訪れる危機に対して伝えたからです。
이 바로왕은 자기가 꿈을 꿔놓고도 도대체 이게 무슨 꿈인지 몰랐어요.
ファラオは夢を見ましたが、その夢の意味が分かりませんでした。
근데 요셉은 그게 하나님이 주신 꿈이요, 하나님께서 애굽을 향하여 갖고 계신 계획이라는 걸 알려준 거죠.
ですが、それは神様が与えてくださった夢であり、神様がエジプトに対する計画があるということを伝えます。
그러니까 이 왕이 완전히 이 요셉을 인정하면서 어, 모든 정권을 다 요셉한테 준 거예요.
ですから、ファラオはヨセフを認め、すべての権利をヨセフに与えます。
그러니까 요셉은 세상 서밋들이 못 본 걸 본 거예요.
ですから、ヨセフは世の中のサミットが見れなかったことを見たのです。
그 애굽의 서밋들이 못 본 것을 본 거예요.
そのエジプトのサミットの、の人々が見れなかったことを見たのです。
애굽의 많은 무당들, 그 뛰어난 지식인들이 못 본 것을 보게, 보게 된 겁니다.
エジプトのシャーマン、そして知恵を持っていた人々が見れなかったことを見たのです。
그래서 아무도 못하는 것을 하게, 하게 된 겁니다.
そして誰もできなかったことをしました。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보좌에서 내리시는 지식과 지혜와 명철을 가진 서밋입니다.
これが神様が御座から与えてくださった知恵と、そして知識と英知を持った人です。
네. 뭐 다니엘도 그랬던 사람이고, 뭐 모세, 다윗, 뭐 바울 다 그랬지 않습니까?
ダニエルもモーセ、ダビデ、パウロも皆そのような人物でした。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이 우리 후대들을 이런 서밋으로 키워야 됩니다.
私たちが祈っていかなければならないことは、次世代がこのような人物となっていなり、サミットに育てていくことです。
그리고 아이들이 일주일에 한 번 교회 와서 잠깐 앉아서 예배드리고 가고 그걸 신앙생활하고 착각하면 안 되거든요.
子どもたちがいっしゅうかんにいっかい教会に来て主日メッセージに参加したからといって信仰生活をしているというふうに錯覚をしてはいけません。
왜냐면 어른들이 그렇게 사니까 애들도 뭐 그냥 교회 한번 갔다 오는 게 신앙생활이지 이렇게 착각할 수 있어요.
なぜでしょうか。大人がそのような信仰生活を送っていますから、子どもたちもそれが信仰生活であると錯覚をしてしまいます。
우리는 우리 후대들이 요셉이나 다니엘, 다윗처럼 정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으로, 묵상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돼요.
私たちは次世代を誠にヨセフ、ダビデ、ダニエルのように神様の霊が宿った人、黙想する人に育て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그래서 이십오의 응답을 누리는, 이십오의 시간을 누리는 그런 서밋으로 키워야 돼요.
にじゅうごの答え、にじゅうごじの時間を味わうサミットに育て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그래서 저는 앞으로 우리 교회 안에 서밋 묵상학교를 만들 겁니다.
今後私は教会にサミットの学校を作っていこうと思います。
아무나 받아주지 않을 겁니다.
誰も、誰でも受け入れはいたしません。
단 한 사람을 입학시켜도 진짜 할 사람을 할 겁니다.
たった一人でも誠にする人を育てていこうと思います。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나 이거 진짜 해야 된다고 꼭 해야 한다. 그런 사람만 할 겁니다.
神様の恵みを受けて、必ず私はこれをしなければならないというふうに思う人を育てていきます。
예. 왜냐, 한두 명이 제대로 응답받는 게 중요합니다.
なぜでしょうか。一人二人が誠の答えを受けることが重要であるからです。
그래서 앞으로 이 서밋 묵상학교에서 정말 말씀을 묵상하는 훈련시킬 겁니다.
その人々を誠に黙想学校でサミットとして御言葉を黙想する人に育てていきます。
그리고 정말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독서시킬 겁니다.
そして誠に信仰の人々の読書をしていこうと思います。
그리고 복음, 언약을 각인시킬 겁니다.
そして福音と契約を刻印していこうと思います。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예배드린 사람이 아니라 매일 예배 성공하는 사람을 만들 겁니다.
そしていっしゅうかんに一度の礼拝ではなく、毎日礼拝に成功するようにと願っています。
예배가 지루한 게 아니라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를 체험시킬 겁니다.
礼拝が長いと思うんではなく、本当に幸せだっていうことを感じるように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오직을 찾게 만듭니다.
神様が私に与えてくださったただを見つけるように、
그걸 이십사 누리게 만드는 겁니다.
それをにじゅうよじ味わうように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그럼 분명히 이십오 응답 옵니다.
すると必ずにじゅうごじの答えが与えられます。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유일성의 응답.
それが神様が与えてくださる唯一性の答えです。
그럼 그거 가지고 세상 앞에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나타내는 삶을 살게 만들어요.
それをもって誠に世の中の前に神様がどういう方かっていうことをその人を通して表すためです。
그러니까 아무도 못하는 영, 영원한 작품, 그 하나님이 주신 작품을 만들어낼 거예요.
誰も与えることができない永遠な作品、神様が与えてくださる作品を作っていこうと思います。
이번 주 묵상운동의 이십오 응답 여러분에게 성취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今週、黙想運動の答えにじゅうごじが皆様に成就されますように、主の御名によって祝福します。
네, 말씀 붙잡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御言葉を握り、共に祈りたいと思います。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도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 주시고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지혜를 갖게 하시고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명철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올바로 아는 능력, 올바로 행하는 능력, 올바로 분별하는 능력이 갖춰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의 서밋들이 알지 못하는 이십오 시간의 비밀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의 서밋들은 근처에 갈 수도 없는 하나님의 시간표에서 오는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무한한 하나님의 세계를 누릴 수 있는 그 힘을 가지는 서밋 이십오로 키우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그런 서밋 이십오가 되고 그 이십오 서밋의 응답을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 서밋 목사학교가 시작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요셉 같은, 이 시대의 다니엘 같은, 모세와 다윗과 바울 같은 하나님의 서밋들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울 수 있는 그러한 영적 서밋들이 이십오의 하나님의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서밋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축복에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 다하고 기도하고 정말 응답받아서 묵상운동이 이십오의 응답으로 이어지는 참 응답을 받는 참 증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신 말씀을 완벽하게 성취하실 줄 믿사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我が主イエス・キリストの恵みと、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神様の大いなる愛と、
성령님의 역사하심,
聖霊様の御働きが、
묵상운동을 통하여 이십오의 응답받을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黙想運動を通してにじゅうごじの答えを受けるすべて主の民の上に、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今から常しえまでいつも共にありますように。
아멘.